자, 죠죠의 기묘한 모험 여캐 이상형 월드컵이야.
오케이.
죠죠에 대해 일도 모르니까 넌 한번 여기서 주인공일 것 같은, 그냥 네 기준에서 이쁜 거 할까 주인공일 것 같은 거 할까 뭐.
이쁜 걸로 가야지 뭐 어떻게.
그냥 이쁜 거? 오케이.
능력 같은 거 하나도 모르니까 이쁜 걸로.
그래. 오케이. 자, 양호실 선생님이랑 조로노 엄마야.
아, 유부녀.
유부녀 상관없어. 나이 상관없이 외모만 봐봐.
외모로만.
어, 너가 죠죠를 모르니까 어,
난 당연히 나는 쇼코 쇼코도 좋긴 한데 오른쪽이 더 이쁘네.
수컷이 좋긴 하지만 오른쪽이 좀 더 이쁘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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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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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laughs> 셰리가 이제 셰리라는 애가 있거든? 자, 셰리 vs 유카코.
어. 오케이.
셰리 vs 유카코.
음. 둘 다 좀 무섭다. 근데 오- 왼쪽 곱슬머리 같아서 좀 긁고 오른쪽이 더 나은 것 같아.
아, 왼쪽보단 오른쪽 유카코?
어.
아, 오케이. 그럼 유카코로 가겠습니다. 자, 토모코 vs 여기자.
토모코. 여기자는 뭐야, 뭐.
기자야, 말 그대로.
조연, 조연 일이야?
약간 좀 조연처럼 스- 이름도 없이 스쳐 지나간 친구거든?
저기 토모코 씨는 어 존나 세 보여가지고 좀 무섭고 여기자가 낫다.
어. 아, 정확히 봤어. 토모코 씨는 굉장히 세셔.
맞을 것 같아 눈 마주치면.
어, 여기자. 자, 리사리사 vs N.
둘, 둘 다 성인입니까 혹시?
자, 리사리사는 성인은 맞아요. 예, 성인은 맞아요. N은 성인은 아니야.
예. 그럼 당연히 왼쪽이지.
왼쪽? 얼굴만 봤을 때.
그럼. 그래도 당연히 왼쪽이지.
아, 그래도 왼쪽. 오케이.
그럼 어딜 비벼.
자, 에리나 펜들턴 vs 트리시.
음 이것도 오른쪽 분이 약간 조혜련 태보하는 것 같이 생겨가지고 좀 별로고.
오른쪽 분이 조혜련 태보를 닮았다.
봐봐 자세도 딱 태보야 지금.
아, 태보. 이 분홍머리 아가씨 말씀하시는 거지.
어
그러니까 너는. <laughs> 어.
그럼 그럼 왼쪽이 더 낫다 난.
왼쪽 에- 에리나가 더 이쁘다. 오케이.
음.
자, 코이띠 엄마. 코이띠 엄마 vs 포코 누나.
성인이야 둘 다?
어, 포코 누나는 성인인지는 잘 모르겠어. 내가 봤을 땐 성인이 아닐 수도 있어.
그래?
근데
그냥 그냥 상관없이 고른다?
어, 상관없이 골라.
약간 태닝한 사람 좋아하거든 나.
음.
까만 거.
아, 태닝한 사람.
어, 포코 누나로.
까무잡잡한. 포코 누나가 까무잡잡했던가? <laughs> 기억이 안 나네.
어, 까만데 여기선?
약간 그런가? 이게 석양이 지고 있는 어, 등지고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는데.
근데 해를 등지고 있어서. 아, 근데 이제 저 어머님은 좀 아닌 것 같아.
음, 어머님 표정이 굉장히 뭔가 조금 꼴리지 않니?
음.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초메테? 근데 포코도 약간 좀 까무잡잡해서 어 누나도 까무잡잡할 수도 있어. 맞아.
음,
포코도 약간 까무잡잡해. 자, 여의사 vs 식기점 직원.
남자야? 여자 월드컵 아니었어?
식기점 직원 여성분이셔. 어, 여성분이셔.
직원분 삼 대 오백 치시나? 어깨가? 어, 상당하신데? 나는 여의사로.
삼 대 오백칠십. <laughs> 오케이, 오케이. 여의사. 어, 여의사. 자, 코이치 누나 vs 시노부. 코이치 누나 vs 시노부.
어, 좀, 나이가 좀, 연배가 좀 있어 보이셔서, 난 신호부로.
아, 코이치 누나보다 시노부가 젊어 보인다.
어,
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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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왜, 왜?
<laughs>
아니, 사갔잖아. 어,
그렇지, 코이치 누나가 사가 보이긴 하지. 그렇지. 어, 어.
어.
그래, 오케이.
신호부, 신호부.
어. 자, 마레나 vs 미키타카쭈 엄마.
음, 닭 왼쪽. 닭 말해놔.
왼쪽? 아, 마레나 약간 너희 취향이랑 잘 맞네. 약간 좀 까무잡잡하신.
어, 잘 맞아.
음, 나쁘지 않네.
내 얼굴에 뭐, 칼로 그은 거야, 뭐야, 저거?
아, 얼굴 윤곽이야 그냥.
아, 아.
초메테? 자, 에리나 조스타 vs 홀리. <laughs> 자, 에리나 조스타 vs 홀리.
뭐, 무- 물어볼 게 있나, 이거? 닭, 닭 왼쪽 아닌가, 이거?
아, 닭 왼쪽. 그렇지. 이건 솔직히 어.
어, 잘 뽑혔네. 어,
야, 작화도 진짜 잘 뽑혔지.
어, 작화가 잘 뽑혔어. 여태까지 얼굴들은 다 일그러져 있었는데, 이 사람만 멀쩡해.
어. 음.
주름이 없.
아, 역대급 작화긴 하지. 그렇지. 자, 여의사 vs 유카코. 여의사 vs 유카코.
음, 그래도 은은, 아유, 은느님이 아니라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은느님이시잖아, 왼쪽이면. <laughs> 왼쪽이면 은느님 맞는데?
어, 어, 왼, 왼쪽으로.
아, 유카코 말고 여의사.
어, 좀 무서워, 저분.
자, 아, 얀데레 같다고?
얀데레 같아. 여기 붙어가지고. 어.
정확히 봤어. 얀데레 맞아. 얀데레 캐릭터야.
아니, 씨.
음, 잘, 정확히 봤어.
어, 미친년.
이제 떨어지는 애에 대해 설명해 줄게.
의사로 갑시다.
여의사로 갈게. 자, 포코 누나 vs 마레나. 아, 네가 좋아하는 약간 까무잡잡 여, 여성분이시네.
음, 마레나로.
마레나.
어, 왜냐면 약간 성숙미가 보여, 저건.
어, 어. 아, 약간 좀 누나미가 넘친다.
어, 왼쪽은 그냥 애새끼야.
음, 어. 아, <laughs> 애새끼다.
옆에, 옆에 갖다 놓으니까 그냥 애새끼야.
어.
나가.
아, 그, 이제 포코 누나가 떨어질까? 포코 누나에 대해 설명하자면 이분은, 어, 약간 조금 굉장히 세. 세셔.
쎄? 음,
강력한 게 아니라 성격이 세. <laughs> 성격이 세가지고 이분이 뱀파이어 싸대기를 쳤는데 뱀파이어 입에서 피가 철철 났어.
아,
아, 진짜야. <laughs> 거짓말이 아니야.
안 뒤졌어, 그러고?
거짓말이 아니야. 진짜 뱀파이어 싸대기를 쳤는데 뱀파이어 입에서 피가 철철 났어. 그 뱀파이어가 심지어 보스였거든?
안 죽었어, 때리고.
때리고 죽이려 그랬는데 그때 주인공이 와서 살려줘.
아, 주인공 안 왔으면 찢겨 죽었겠다.
어, 어, 그렇지. 뱀파이어 밥 됐겠지. <laughs> 자, 마레나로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시노부 vs 에리나 조스타. 아,
오른쪽이요. 너무 작화가 잘 나와서 저거,
아, 그렇긴 하지.
이거 만든 사람이 이 캐릭터 팬인 게 분명해.
응.
작화가 너무 잘 나왔어. 그걸 갖다 넣어놓으니까
내가 만들었어. <laughs> 어, 내가 만들었어.
이거?
어.
쓰레기네?
<laughs> 왜, 뭐가 쓰레기야?
이 월드컵을 형이 만들었다고?
어.
야, 이 쓰레기야.
초메테? 자, 에리나 조스타로 갈게. 자, 팔 강 들어왔어. 리사리사 vs 수지큐.
이거는 리사 리사.
어.
근데 너무 조금 남상이라 좀 그렇긴 한데 수지큐보단 낫다, 리사 리사.
리사리사. 응. 아, 진짜?
어,
아. 자, 일단 얘기를 해주면은, 어, 시어머니랑 며느리 사이야.
어.
<laughs>
하... 뭐 방부제 드신대? 방부제 먹고 살아? 왜 저래?
시어머니랑 며느리 사이야. 일단 며느리가 졌어. 시어머니랑 갈게. <laughs> 어.
하... 방부제 먹어? 아니 뭐 원전 들어갖고 핵폐기물 주워 먹는 거 아니야? 왜 저래 얼굴이?
자, 조르노 엄마 vs 에리나 펜, 펜들턴.
에리나
에리나, 아, 아, 진짜.
참하게 생겼어 저자가. 어.
자, 그러면 에리나로 갈게. 자, 레이미 vs 에리나 조스타.
와 이거 고민된다. 이거 이거 사실상 결승전 아닐까 싶은데.
아, 이거 사실상 결승전이지. 많은 시청자들도 다 이걸 결승전이라 생각할 거야.
아 근데 이게 솔직히 작화 차이가 너무 나버리니까 인종이 달라 보여.
어,
하, 오른쪽 해야 돼 이건.
수 있네.
작화가 너무 차이나. 어.
근데 인종이 다른 게 맞아. 어, 왜냐하면 왼쪽은 일본인 분이시고 <laughs> 오른쪽은 영국 분이시거든.
음.
<laughs> 에리나 조스타로 갈게.
어.
자, 사 강 들어갑니다, 이제. 자, 에리나 펜들턴 vs 마레나.
그래도 마레나로 이거는.
아, 자, 이제 에리나 펜들턴이 떨어지니까 내가 말을 해줄게.
어.
에리나 조스타랑 에리나 펜들턴하고 동일 인물이야.
아까 네가 진짜 이쁘다고 했던 여성분 있잖아.
어?
작화 자체가 남다르다고 했던 분.
어.
그분 어릴 적 모습이야.
아, 그래?
어.
씨발. 아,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 그렇구나.
외, 어, 외국은 이제 결혼을 하면은 남편 성을 따라가잖아.
오케이. 어. 아, 맞네.
그래서 에리나 펜들턴에서 에리나 조스타로 나중에 이름이 바뀐 거야.
음.
음, 그리고 음, 마레나.
마레나. 어.
자, 리사리사 vs 에리나 조스타.
아, 저 흉물 치워, 저거. 흉물 치워.
흉물이 뭔데? 어, 리사리사야?
흉물, 흉물 치워, 흉물.
리사리사?
어,
자, 그러면 이제 떨어지게 됐으니까 또다시 알려줄게. 음, 리사리사는 오십 세야.
어.
이분 오십 세셔. 그리고 며느리랑 시어머니 관계야.
아니, 도대체 <laughs>
에리나 조스타가 시어머니고 리사리사가 며느리야. <laughs>
며느리가 몇 명이야?
아니, 그러니까 아까는 수지큐는 리사리사의 며느리였고 이제 리사리사는 에리나 조스타의 며느리인 거야.
아니, 수지큐가 리사리사의 며느리라고?
응.
그리고 에리나 조스타가
음흠. 이제 리, 어, 리사리사의 시어머니.
리사리사의 시어머니라고?
이렇게 삼 대를 걸친 거지.
아니, 뭐야? 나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럼 할머니네.
에리나 조스타는 할머니는 맞으셔. 근데 이때 당시에는 이제 젊으실 적 모습인 거지.
음.
그리고 리사리사는 이게 시어머니 시절 모습이 맞아. 오십 세거든. <laughs> 이 외모가 오십 세 외모야.
어, 어, 그렇게 생각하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해요.
음.
그래도 에리나.
아, 그래도 에리나. 오케이.
어.
<laughs> 자.
하, 이거 좀 고민된다, 난 솔직히. 근데 여기서 내가
음.
잘못된 선택을 하면 폭동이 일어날 것 같거든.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둘 다 이미지 나쁘지 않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네가 뭘 고르든 상관없어. 둘 다 나쁜 캐릭터는 아니야. 어, 부담 없이 골라.
근데 나는 솔직히 금발 백인보다
어, 어, 어.
흑발에 피부 까무잡잡한 게 더 좋아, 솔직히.
아, 약간 조금, 약간, 약간 조금, 그, 남미, 남미 계열 좋아하는구나. <laughs>
남미는 너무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막 너무 그 옛날에 그 막 신석기 시대에 나온 비너스상 있잖아.
어, 어.
백 백불뚝한 거 막.
아, 막 풍요의 여신 막 이래가지고 막 되게 크게, <laughs>
어, 어. 그렇게 생겨서 좀 그렇고 동양인 동양인 중에
어. 아, 약간 조금, 인도 계열 쪽?
아, 그거 좋지.
어, 인도 계열 쪽. 어, 나쁘지 않지.
어, 그런 쪽 좋아.
자, 마레나로 갈게. 마레나는 사실 합쳐서 이 화 정도 나오는 조연이었거든?
음,
음, 근데 굉장히 착한 역할 맞아.
착해 보여.
착한 역할이야. 자, 랭킹 한번 볼게.
오케이.
자, 랭킹 보면 깜짝 놀랄 거다. 자,
랭킹 뭐 그거겠지. 아까 내가 고를 어, 어?
<laughs> 얘가 일 등이야.
어? 태보 누나가?
태보 누나, 조혜련 닮은 태보 누나님께서 일 등이셔. <laughs>
어? 이게?
죠매대? 개인적으로 이게 안 나와서 아쉬웠는데 이거 어때?
뭐야 이게? 왼쪽 분이야?
어, 왼쪽에 여성분 크게 확대해서 봐봐.
어, 오,
음. 음. 이분이
괜찮은데?
괜찮지? 이분이 지금 한 육 위 정도 하고 계시거든?
나왔으면은 우승 후보다.
어, 이분이 육 위 정도 하고 계시거든? 이분 사실상 애니메이션 통틀어서 이 초 정도 나와. <laughs> 과거 회상씬 때 이 초 정도 나와. 근데 육 위야.
근데 이쁘게 뽑았어.
어. 자, 마레나는 구 위.
내가 뽑은 건 몇이야?
구 위.
어, 괜찮네. 잘 뽑았네. 구이면.
자,
아따.
너 남캐 한번 볼래? <laughs> 그럼?
아, 아니, 아니.
남캐 한번 볼래?
남캐는 조금.
아, 남캐 괜찮아. 한번 가보자.